쌉순이 오늘 죽어도 여한이 없다. 나 쌉순이 밤새서 롤을 돌릴 정도로 롤에 진심인 사람입니다. 근데 오늘 처음으로 게임을 돌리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 이유는 바로 쌉이 오빠랑 만났기 때문. 여기 쪼꼬미 유미가 접니다. 아, 이거 조만간에 남캠으로 바꿔야 될지도 모르겠는데. 쌉이를 따라해보았다. 아니 이런 거 왜 캡처하는 거야 이거. 어, 물론 눈, 코, 입 빼고 손동작만. 내 눈, 코, 입은 소중하니까 이러고 있네. <laughs> 쌉이 팬아트. 쌉초동에다가 샤코 섞었네 이거. 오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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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 많아? 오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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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 있어! 어, 좋다 형야들! 좋았어! 먹기만 하면 돼! 먹어 형야들! 먹어! 어, 좋다 여러분들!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친구. 거기밖에 못하지 형야들. 안돼! 자! 야, 방풀 너무 심하다 이거는. 샤코 저격 방풀이야. 아, 나 지금 화날라 그래. 아, 못 뛰어! 이러지 마라 이거. <laughs> 이제부터 시작할게요 여러분들. 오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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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 있어? 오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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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 어디야? 오빠는 말이야 일 점 오 평 옥탑방이야. 이게 뭐야? 이게 웬 떡? 형냐들. <laughs> 내거! 어, 내꺼 내꺼 형냐들. 트롤이네 형냐들. 어, 어 좋아요 여러분들. 야따도 강하게 뒤져버려. 이겁니다. 이게 바로 싹거입니다 여러분들. 뒤져! 시작되었습니다. 사베 문 너! 아니 이게 웬 떡이야 다? 아, 이즈리얼 벌써 찡찡대기 시작했고요. 아, 이즈리얼 게임 안 하겠다 이거. 아, 미아피가 치기 시작했습니다. <laughs> 인정드려. 야, 이자. 그렇지. 어, bottom 내가 좀 먹을게. 아, 이거 데이를 위한 거야 형. 아, 백핑 너무 좀. 아, 템이 이거 집가도 안 나오는데 이거. 어, 몰래 하나 먹어버리기 형야다. 아, 아 이거 시, 아 이거 실수. 에코 형. <laughs> 아, 에코 형 움직여. <laughs> 아, 에코 형, 아 미안해. 아, 실수였어. 어, 움직인다 움직인다 움직인다. <laughs> 아, 이제, 시, 이제 시작하는 거야 여러분들. 게임 상황 매우 불리해요. Yes. 어, 이거 뭐야? 방풀! 아, 방풀! 아, 저격 방풀 너무 심하다 진짜. 듀오가 누군데? 아, 내가 왜 듀오인데? 야, 이거 노래야. 이거 안 되겠다. 여기서 스틸 한 번으로 인생을 바꾸겠습니다. 야타로 강함의 형제들 간다! 시작됐습니다. 서비스 형제들! 어우 좋다! 아, 이지영 왜 그래 또? 게임해 제발. <laughs> 아니 뭐 페미 바로 하나도 안 했는데 왜 또 페미가 나온 거야 이거? 아니 잔나 형도 대포 먹으면 안 되지. 네 선택이 그렇다면. <laughs> 뭔데 이거 또. 나는 왜 짜증나는 건데? <laughs> 아니 돈이 필요하면 말로 하던가. 아 형야다 강타! 어우 좋다 여러분들. 안되지 안되지 이거는 형야들 빨리 숨어야겠지? 야타노 카가메 이거지 이거지. 편을 드는 게 아니라 뭐 중재를 하는 거잖아 중재를. 뭘 또 선택해? 싸비의 선택은 그렇지 그렇지. 암살하러 와야지. 아 왔어 이거 왔어. 야지 여기 들어오다니 뒤져버려 샤코. 어우 좋다. 꿀까라 좋겠어. 시작되었습니다. 사페케 레. 어 형야다 한박생이다. 아 쌉다시 합니다 지금. 아 이걸 잔나가 먹었어? 하지만 최고의 승자는 바로 제가 될 것입니다. 이어타노 카가메 형야다. 제발 뒤져. 제발 형야다 뒤지라고. 네 좋았습니다 여러분들. 이게 바로 싸움의 진정입니다 여러분들. 우리 할 수 있어. 잔나형 이지형 외쳐. 아캔데요 아캔데요 아캔데요. <laughs> 나는 왜 리포트하는 거야? 운명을 거스를 수가 없었네. 샤코 형 괜찮? 잔나 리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응, 너 리포트 했어요. 욕설 리포까지 추가해요 빼미. <laughs> 상대 투정글이야. 아이 뭐야 이것도. 뭔가 또 음모로 꾸미고 있는데 신드라가. 내 이럴 줄 알았어 이 더러운 녀석. <laughs> 아이 안되지 형냐. 그게 언제 짠 거야. 죽여 이거 형냐다. 야 신드라 어디 또 숨어있을 것 같은데 이거. 아 이럴 줄 알았어. 여기 피가가 왜 있을까 신드라야. <laughs> 더러운 녀석. 아이 싸우치니가 백 개를. 어어어 야 잠깐만 잠깐만.
아빌리 아켄 플라이나 중독자인 거 기억해줘.
야야야 카정 들어온다 이거.
하트 하트.
두 명이서 같이 들어온다 이거. 아, 안돼 형냐다. 제발 형냐다. 위험해. 알면서 당해버렸네. 아 이 자식 뭔데 자꾸 왔다 갔다 거리냐 이거. 아이 뒤져 그냥. 프로프레스 형냐다. 아우 좋다 여러분들. 아 이거 갑자기 아 내 이럴 줄 알았어. 일단 그냥 뒤져라 이 자식아. 뒤져버려 그냥. 더러운 녀석아. 아우 좋다 여러분들. 그만하라고. <laughs> 아 이거 내가 던지신데. 아 이 자식 봐라 이거. I believe. 어 여기 있다 이 자식. 깠어. 프로프레스 뒤져버려. 캬 시작됐습니다. 아웃삼의 북수. 어, 이 자식 뭐야? 어 이게 웬 떠 형냐들. 뒤져야지. I believe I can fly 형냐. 안되지 안되지. 뒤진다 너 그러다가 왜 까불지? 블랙 형냐들. 가라 프로프레스 까메. 안다. 살려줘. 잘못했습니다 여러분들. 제발 형냐들. 지금 아니 bottom 있으면 안되지. 야 이거 기회다. 왔다 이거 형님들. I believe I can fly. 천성공 레 형님 아니 안돼.
형제들, 아이 이 뭐야 형제들, 징크스 너의 방심이 지금의 사태를 불러일으켰다. 유성나카 간다 형제들. 시작되었습니다. 아웃사의 문 너! 이거 지금 뭔데? 블랙홀 형제들! 그 자식 쳐내 형제들. I believe I can fly. 뒤져버려 형제들. 가야지. 그렇지. 쳐내 이거. 어우 좋다. 블랙홀 너에게 낙크롤 제발. 마다 마다다. 지옥 끝까지 간다. 안돼 제발. 여기 지옥이었습니다 여러분들. 싸비 형냐 아이큐 몇이냐는? 나 사백이십구. 그렇지 키아나야 들어가야지. 뭐라 브레스 형제들. 어우 좋다 여러분들. 이거에 이어서 갑니다. I believe I can fly. 간다. 유성나카 키아나 형제들. 이게 바로 아웃썸의 비행입니다 여러분들. 가라. 다시 쌈바돈 온. 이런 거 죽여 이런 거. 이 구백 골드짜리야? 너는 임마 저격 방포를 언제부터 한 것이냐? 보로브레스라 이 자식아. 유성나카 블랙홀 기석 저격 방포의 주범 사질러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드 막아 와드. 야 이거부터 쳐내 이거부터. 여기다 여기 여기다. 사질러스가 결국 싸버렸습니다 여러분들. 전상공리 형제들. 이게 바로 아웃썸입니다 여러분들. 그리고 지나가면서 I believe I can fly. 어우 좋다 여러분들. 어 보로브레스 야매 형제들. 그냥 그냥 킴스타야. 간다 킴스타. 유성나카. 억울하면 아웃소래다 이 자식아. 아우 좋다 나온다. 나대는 거 더 이상 못 봐주겠다는 마인드 형제들. I believe I can fly. 엄청나게 먼 거리를 날라온 아웃싸움 여러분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그렇지. 유성나카 다 없어져 버리기 형제들. 뒤져 형제들. 난 죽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. 제발 뒤져버려 이 자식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 우리 팀 다 어디 갔어? 야 티모. 아 티모는 또 왜 안 와 이거?
제압되었습니다.
어 블랙홀 뒤져. 그렇지 형제들. 이거지. 내 어디 있을까요? 자 갑니다 여러분들. 보로브레스 제발 형제들. 안됩니다. 이거 위험합니다 여러분들. 블랙홀은 깔았습니다 여러분들.
제압되었습니다.
아이 쌈모. 아니 강타거리 안되잖아 임마. 일직선으로 가면 뒤지지. 아 그만 잘려야 돼. 그만 잘려야 돼. 야 이제 잘리면 끝났다 게임 여러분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얘 자꾸 뭐하냐. 오잉? 이거 뭐야? 죽여 이거 형제들. 어 좋다 여러분들. 죽었어요 형제들. 가는 거야 여러분들. 어 좋다. 유성나카 뒤져버려 형제들. 그렇지. I believe I can fly. 보로브레스 불 뿜습니다 아웃사 여러분들. 아니 지려고 발악을 하네 또. 아 이제야 뭐하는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너 뭐하는데?
빼, 티모! 빼야돼, 빼야돼, 빼야돼! 준비됐습니까, 여러분들? 오, 사, 삼, 이, 일, 갑니다! 형제들! 이게 바로 아웃삼의 크로스입니다, 여러분들! 결국 아웃삼은 해냈습니다, 여러분들! 켜라! 야, 아직 안 끝났어! 장로도 가야 돼. 누구 나오냐? 야, 자야 나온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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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터지면 안 되지. 키아나부터 어떻게든 잡아야 돼, 여러분들. 어, 뒤져, 키아나! 블랙홀이다, 이 더러운 녀석들! 다 뒤져버려! 빨리! 어, 뭐야, 이거. 형제들, 도망가야 돼! 그렇지! 시간 겁나 잘 끌고 있어. 빨리, 빨리! 빨리 와야 돼, 이거! 그렇지, 여러분들. 어, 블랙홀 뒤져버려! 제발! 살려줘! 뒤지는 건 너희들이 살려주더라! I believe I can fly! 형제들! 어우, 좋다, 여러분들! 이게 바로 아웃삼입니다, 여러분들! 아웃삼은 살아있습니다, 여러분들! 와, 먹었다. 우리 팀 먹었어. 장로 결국 먹었습니다, 여러분들. 혼자서 장로와 바론을 모두 막는 영웅의 아웃삼! 좋았지, 여러분들. 어, 그렇지! 캐래, 형제들! 어떤데? 소리 받고 빠지질러? 유성나카디죠! 없어져 버리기. <laughs> 어, 사라져버리기, 형제들. 방금 비행기를 개발한 라이트 형제조차도 아웃삼에게는 전혀 상대가 되지 못했습니다, 여러분들. 이것이 바로 비행의 황제의 아웃삼입니다. 캐래! 다시! 아, 던지는 하나 있는데 누가 던졌죠? 아, 희아나님이었나? <laughs> 어, 야매 형제들!